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같은 시대를 살아온 동년배로서 우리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요즘 시니어들이 하루에 10명씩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해냈는지 아십니까? 6.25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한강의 기적을 만들어낸 주인공이 바로 우리입니다. 보릿고개를 넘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며 자식들 가르쳤죠. IMF도 견뎌냈고 월드컵도 치렀습니다. 그런 우리가 지금 그 어려운 시절을 다 이겨낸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힘들어야 할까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젊었을 때 품앗이하고 계모임하고 그렇게 서로 돕고 살지 않았습니까? 김장할 때 온 동네가 모여서 함께 했잖아요. 그때 그 정신을 되살려야 합니다. 경기도 수원의 한 아파트 단지 이야기입니다. 70대 어르신들끼리 아침 운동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7시 단지 공원에서 만나 30분 걷습니다. 운동이 목적이 아닙니다. 누가 안 나오면 집에 들러 확인합니다. 실제로 이 모임 덕분에 쓰러진 회원을 발견해 생명을 구한 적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른 사례가 궁금하시다면 관련 영상을 눌러 전체 영상으로 확인해 주세요.